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방금 전에 사온 호라데키타 초코바나나향 캔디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어, 다이소에서 삼천 원 주고 구입했고요. 뜯어보도록 할게요. 네, 속샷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진짜 장난 아니네요. <laughs> 냄새가, 바나나 냄새가 진짜 그 과자 있잖아요, 바나나. 그거랑 똑같아요, 진짜. 잠시만요. 네, 겉이 좀 다시 바꿨고요. 어, 가위를 방금 찾았는데도 없어서 얘를 손이랑 여기 책상도 닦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그리고 이 시럽 같은 거를 부어줄 건데 가위가 어디 간 거니? 가위가 없어진 가위 <laughs> 똥 같아. <laughs> 어, 초코 냄새 대박. 짜고 올게요. 네, 짜고 온 쁨별, 뿜별씨. 네, 그리고 이쑤시개를 준비해 주시는데 이 바나나 캔디를 하나씩 꽂아줍니다. 네, 이렇게 이쑤시개에다가 다 꽂았고요. 아, 이제 두근두근 한번 먹어볼 건데 이거 왜 이런. 아, 저 먹어볼게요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초코 시럽을 퐁당스 해서 먹어볼게요. 맛있습니다. 근데 포핑쿠키 많이 먹으면은 안 좋다고 하니까 네, 조금만 먹으세요. <laughs> 네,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 완전 맛있어요.